임실장입니다. 자, 신풍제약 먼저 하겠습니다. 자, 신풍제약 지지선과 저항선 그어보겠습니다. 자, 신풍제약 19일자, 2월 19일자 8220원. 자, 신풍제약 하겠습니다. 자, 지지선과 저항선. 처음 보는 분이 있을 수 있으니까, 자, 8,000원에서, 자, 8,000에서 8,360원. 자, 신풍제약. 자, 2월 19일 화요일. 자, 2월 20일 수요일. 자, 신풍제약 하겠습니다. 자, 지지선과 저항선 8,000원에서 8,360원. 자, 8,000에서 8,360원에서 이렇게 횡보하고 있습니다. 자, 어제, 자, 오늘 장 아주 기가 막혔죠. 마치 금요일날 한번 때리고, 또 때릴 줄 알았더니 그날은 쉬고, 오늘 마치 뒤통수 쳐버리는 그런 장을 연출했어요. 오늘 전체적으로. 그러면서 경연만 올라가는 그런 것을 연출했어요. 자, 오늘 보면 장 초반부터 외인의 물량이 밀린 듯 하더니 후반에 개인이 끌어갖고 올리는 걸 연출했어요. 그러면서 8,220원. 그러면서 오늘 이렇게 자꾸 이 구간에서 흔들어 버리니까 아마 오늘 개미들 많이 나가 떨어지지 않았겠냐. 저는 어제 8,400원까지 그냥 갭상승 해가지고 한번 떨어졌다가 주춤했다가 올릴 줄 알았거든요. 근데 오히려 외인의 물량이 밀려가지고 떨어졌다가 그것을 개인이 잡아 끄서 가지고 물량을 더 증가하는 포즈를 취했다. 그러면서 한번 치고 올라가고 지금 지그재그로 횡보하면서 돈도 지금 마련된 상태. 그러면 내일 어쩔 것 같습니까? 내일 어쩔 것 같아요, 실장님? 내일은 한번 그래도 올라가 줘야 됩니다. 지금 이 물량만 건들 게 아니라 지금 21선이 좀 올라오긴 해야 됩니다. 200일보다 약간 더 요 정도로 올라와 줘야 된다. 지금 상태에서는 올라와 주면 더 큰 힘을 발휘할 수 있다. 그래서 이제 한 번 더 횡보는 할 수 있어요. 한 번은 횡보할 수 있는데 지금 매수세가 지금 물론 양봉이죠.
아니 음봉이죠. 음봉에서 밑꼬리 달고 이렇게 음봉인데 오늘같이 물량이 쏟아져 버린 것을 계속 지지하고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렸다 하면서 올려놓고 8202, 죄송합니다. 8220원 맞네요. 8220원까지 올려버리는 장입니다. 그러면 아, 매수세가 강하다. 물론 이거는 매도세가 강한데 이 구간에서 자꾸 계속 버티면서 오늘 8170원까지 내려왔나요? 대략적으로 자, 좀 키워보겠습니다. 자, 키워봐가지고 8160원까지, 8100 아닌데? 이거 잘못됐네요. 자, 19일자 8160원까지, 8160원까지 살짝 되고, 거의 오늘 장 보셨으면 아시겠지만은 8200원에서 8180원 뭐 이런 식으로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싸움이 아주 강하게 일어나면서 물량도 개미들도 털면서 아주 좋은 것을 연출했지 않냐. 이런 장은 오히려 이런 캔들은 매도세가 강하다고 보는데, 음봉 매도세가 강한 보는데 오늘 장을 잘 보신 분은 알겠지만은 오히려 아, 이런 장은 매수세가 강했다고 실장님은 해석합니다. 예. 그래서 내일도 좀 올리는데 내일 올리게 되면 좀 올려놔야 됩니다. 올려놨다가 윗선을 잠깐 건드릴 필요가 있다. 그래서 8,500원까지, 8,500원짜리 500원까지 가서 한번 또 찔러 놓고 내려올 필요가 있다. 내일은. 그러고 해석하는 장입니다. 아니면 실장님 내일 터지고 올라가면 어쩔까요? 올라가면 9,200원 생각하고 있습니다. 9,200원. 좀 무리하게 가도 지금 돈이든 물량이든 모든 면에서 한 번쯤은 9,200원을 한번 젖어 놓을 필요는 있다. 그러고 보고 있고요. 안전선으로 뭐 특별한 뉴스는 아직은 없으니까 만약에 그냥 뉴스 이슈 터지면 9,200원까지는 흔들어 놓지 않겠냐. 아니면 아무튼 그러고는 보고 있어요. 9,200원은 그래도 이야기를 해줘야 되지 않냐. 아니면 지금 보면 바로 위에 장이 8,750원 정도의 그 바로 위에 저항이 있단 말입니다. 그러면 그래도 한 8,900원은 가야겠죠. 터져 올라간다면 8,900원대는 한번 찔러 놓고 다시 떨어지더라도 8,750원은 건드려 놔야 된다. 그러고 보고 있습니다. 신풍제약. 아, 실장이 만약에 떨어지면요. 떨어지면 지금 이 상태에서는 오늘 장을 보실 줄 아셨죠? 자, 8,100원에 기다리신 분도 있을 거예요. 실장님 동영상 보고. 근데 안 떨어지잖아요. 예. 8,100원에 오면 좀 사둘 필요가 있다. 8,000원에는 아주 많이 사는데 여기에는 외인 물량이 많이 포진되어 있습니다. 예, 그래서 8,000원대까지는 이 아이들이 오면 좋죠. 오면 꼭 살 필요가 있다. 많이, 아주 많이, 아주 많이 살 필요가 있다. 신풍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은 지금 이 구간에 흔든다고 해서 물론 개미분들은 흔들어 버리면 다 떨어져 나가기 때문에 뭐 그런 말 저런 말 않겠습니다. 이제 갈 사람은 가고, 허나 지금 여기서 신풍이 머물러서는 안 되고 마음이 흔든다고 해갖고 흔들려서는 안 됩니다. 원래 이 구간이 지금 흔들어야 할 구간입니다. 실질적으로 보십시오. 여기만, 자, 여기 구간을 보십시오. 응? 1억에 있는 물량 흔들어 줘야 된다. 여기에서도 많이 흔들겠죠. 그죠? 이제는 흔들어서 떨칠 애들은 떨쳐야 됩니다. 그런 구간에 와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흔들 때 같이 흔들리지 마시고. 어저께 제가 노래 불렀죠? 불렀나요? 안 불렀나요? 응? 지금 분위기가 좋잖아요. 또 불러야 됩니까? 분위기 좋고 좋고 느낌이 와요 와요. 응? 준비는 됐어 됐어 오메 좋은 거. 분위기도 좋고 느낌도 좋다 이거예요. 근데 준비가 안 된 자는 이게 떨어지게 돼 있어요. 이게 준비까지 된 분만 이 오메 좋은 거가 나오는 겁니다. 응? 준비가 안 됐는데 어떻게 이게 오메 좋은 거가 나오겠어요? 어? 또 보면 그러잖아요. 나는 행복해. 아, 준비가 안 된 사람한테 뭔 나는 행복해가 나오겠어요? 어? 예수를 알아야 된다고, 예수를. 예수를 알아야 뭐 인생을 알지. 분위기 좋고 좋고 느낌이 와요 와요 준비는 됐어 됐어 오메 좋은 거, 뭐 이런 분위기. 노래 맞나요? 아무튼 그런다. 아무튼 그런 식으로 이게 이 박자가 딱 맞아줘야 오메 좋은 거가 나온다. 어? 아셨죠? 준비가 안 된 사람들은 떨어져 나가야 됩니다. 아셨죠? 보고 있어도, 동영상을 보고 있어도 떨칠 분은 다 떨쳐진다. 아무튼 신풍제약은 잘 아셨죠? 그러고 신풍제약을 대응하면 되겠다. 자, 네이처셀 하겠습니다. 네이처셀. 네이처셀. 오늘 정말 네이처셀. 네이처셀 정말 실망했어, 실망. 자, 2월 19일 화요일, 2월 20일 수요일자 네이처셀 할게요. 네이처셀 정말 오늘 실망했습니다. 자, 지지선과 저항선 그어보겠습니다.
13,800원에서 14,800원. 자, 네이처셀 13,800원에서 14,800원. 이 구간에서 지금 행보를 하고 있습니다. 이 구간에 행보하고 있는데 지금 이 구간 어제 말씀드렸죠. 14,000원에서, 자, 14,000원에서 13,950원 이 구간 오면 외인들이 자꾸 물량을 사니까 이 구간에서 자꾸 행보하려는 의향이 있어요. 그러면서 200을 떨치려는 그 마음은 알겠어요? 알겠는데 항상 뭐든지 그래요. 뭐든지. 제가 어저께 뭐라 했나요? 14,500원이나 600원 가갖고 한번 찔러줘야 된다. 한번 찔러줄 필요가 있다 이랬잖아요. 그랬잖아요. 듣고 있나요, 세력분들? 항상 뭐든지 그래요. 운영을 할 때는 자꾸 여기 구간에서 팔아몰라 하면 나중에 너희들이 안 사요. 외인들이 안 사. 물량을 안 산다고. 이 구간에 와도 안 사. 항상 매수세를 계속 끌어올리려고 마음 먹어야 돼요. 그러니까 할 때 장사치가, 야, 지금 안 사면 이 물량 없다. 니 지금 이 선에서 안 사면 너 나중에 이 가격에 못 사. 이런 분위기를 연출하려면 오늘 장에는 장이 안 좋다 해도 한 번은 찔러줄 필요가 있었다. 오늘 장에는 한 번 찔러줄 필요가 있었어요. 근데 뭐 오늘 장에 봐봐. 뭐냐고 저 14,200원이. 이러고 해버리면 내 값어치를 떨치는 것밖에 안 된단 말이야. 이 아이들이 물량이 이제 안 사. 현저하게 줄어들잖아요. 여기에서 구간에서 많이 많이 팔아먹었다 이거예요. 지금 뭐 아니 네이처셀 지금 여기 구간에서 물량 다 팔아먹을 건가? 아, 201 애들을 한번 건드려 놓고, 자, 여기 구간까지 못해도 지금 14,500원이나 600원 구간까지는 올려줬다가 내려와야 살짝 올려주기만 연출만 해도 이 아이들이 아, 네이처셀 내가 이 구간에 잘 샀구나. 살짝 건드려 놓고 또 내려오고 또 살짝 건드려 놓고 내려오고 이런 것을 연출해 줘야 됩니다. 신풍처럼, 차라리 신풍처럼 지금 13,000, 14,000원이나 13,500원 구간에서 이 아이들이 안 사죠. 이 아이들 마음 무슨 마음 먹겠어요? 더 떨어지면 사지. 그러면 떨어지면 사지 이러면 매도세의 마음을 심어준 거 아니에요. 매도세의 마음을 심어주지 말고 항상 매수세의 마음을 심어주라고요. 야, 지금 너 14,000, 야, 14,600원 갔다. 여기 있던 것이, 야, 씨, 14,200원에도 사야겠다. 14,300원에도 사야겠다. 이런 마음을 심어줘야 매수세가 계속 증가한단 말입니다. 매수세가. 매수세의 마음이.
어? 근데 지금 또 오늘 짜실하게 또 올렸어. 14,300원까지 밖에 안 올렸어. 올려줘야 된다니까. 듣고 있나요? 어? 아니 지금 내가 우리 미꾸라지를 키울 게 아니라 세력을 키워야 될란가 봐. 아니 올려줘야 된다고. 이게 어느 정도는 쇼부를 쳐줘야 이 아이들이 200일에 외인이 많이 포진돼 있다 했잖아요. 그러면 이 아이들이 움직임 동향을 매수세를 자꾸 끌어올려야 한다. 지금 21선 많이 올라왔잖아. 21선도 힘을 낼 수 있으니까 돈도 지금 모아졌고, 어? 그러니까 이 외인의 마음을 자극을 바꿔야 된단 말이야. 지금 계속 이 밑바닥에서만 놀아버리면 문제가 크다고. 그러니까 연출을 한번 해줘야 한다고. 14,600원까지는. 14,600원은 물량을 좀 사가지고 14,600원까지 연출을 해주고 다시 떨어지더라도. 그러면 이 아이들은 어떻겠어? 14,400원에도 사고 14,300원에도 산단 말이야. 매수세가 올라온단 말이야. 장사는 그러고 해야지. 물량 여기서 다 팔아먹을 거요. 더 올려놓고 팔아먹을 생각을 해야지. 그래 안 그래요? 아, 운용을 도대체 어떻게 하는 거야? 아, 답답하네 진짜 네이처셀. 아니 갈 길은 아직도 뭔데. 지금 이 구간에서 지금 뭐 하자는 거야. 추세선 다 만들어졌고 연출은 해줘야지. 연출은 뭐요. 근데다가 수급봐. 외인들 수급 이거밖에 안 나왔어. 마음이 없다는 거요. 떨어지면 사겠다는 말이요. 아무튼 네이처는 그랬다. 14,000 내일 올라가면 어떻게 할까요? 14,600원, 500원은 500원이나 600원 올라가줘야겠죠. 그러고 보고 있다. 실장이 많이 터지면요. 터지면 17,000 어제와 같습니다. 17,400원 정도는 실장님 보고 있어요. 터지면, 실장님 떨어지면요. 지금 뭐 이렇게 신풍이 아니 네이처셀이 연출을 하는데 떨어지면 뭐 자, 마음을 다시 가다듬고요. 우리 실장님 이런 사람이 아닌데 답답해서 했던 소리입니다. 자, 200일선이 보면 15,090원까지 떨어졌어요. 자, 200일선 15,000, 200일선이 1차 저항으로 15,090원까지. 죄송합니다. 15,090원까지의 1차 저항이 있고, 지금 이렇게 저항이 있습니다. 많이 떨어졌죠? 그 다음에 21선 보겠습니다.
21선이 많이 올라왔어요. 생각 외로 13,400원 했던 게 13,570원. 자, 21선이 13,570원까지 올라왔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만약에 사면 지금 만약에 떨어지면 지금 외인도 지금 더 떨어지려면 잡으려는 의향은 있어요. 외인도 13,500원까지 되면 많이 살 거란 말입니다. 그러니까는 여러분들도 13,500원 구간에는 한 번쯤 살짝 잡아줘라. 그리고 13,300원, 13,300원이면 안전하게 또 많이 잡아, 여기서는 많이 잡아라. 어제보다 주가가 올랐는데 실장이 왜 어제하고 좀 틀립니까? 이러고 하고 있으니까 그러고 말하는 겁니다. 물량을 더 싸게 팔자는 거밖에 안 돼. 나를 소중하게 생각해야지, 놈도 사랑하지. 나를 천대하는 사람이 뭐 누구를 사랑하겠어요? 이런 식으로 운영을 하고 있어. 그러고 생각하시면 된다. 네이처셀은 그랬습니다. 자, 뭐야, 죄송합니다. 자, 텔콘. 아유, 오늘 텔콘 아주 좋았습니다. 텔콘이, 자, 텔콘 8,500원. 자, 8,500원에 2월 19일 화요일 8,500원에 이렇게 종쳤다. 자, 보시면 알겠지만 61선에 저항을 받고, 어제 제가 말씀드린 동영상 한번 봐줄 필요가 있습니다. 어제 제가 61선 외인이 많이 포진되어 있다고 했죠. 근데 외인이 끌어갖고 올리는 그런 포즈를 취했습니다. 수급창도 외인이 많이 끌어올려 가지고 자기 평단가보다, 그러면서 자기들 평단가는 또 낮추고 아주 좋은 포지션을 취했다. 외인이 지금 그러면서 3,890원까지. 자, 외인 61선이 외인이 많이 포진돼 있는데 이게 평단가를 8,390원까지 내리면서 주가를 올리면서 십자 캔들로, 그러면서 털 사람은 다 터는 아주 좋은 걸 연출했습니다. 지금 바로 위에는 151선이 있네요. 자, 151선 8,630원. 자, 150원이 151선이 8,630원에 위치하고 있어요. 8,630원에 150일이. 여기가 바로 위에 저항으로 작용합니다. 지금 60일은 저항이 아니라 이제는 수익을 노리고 있다 보시면 돼요. 외인은 이제는 수익을 노리고 있다. 그래서 자기 평단가보다는 더 올려놓는 아주 좋은 현상을 취하고 있어요. 하나 바로 위에는 8,630원이 있기 때문에 지금 또 그 다음에 위에 저항이 지금 여기까지 박스권이 8,700원까지 있잖아요. 그럼 이런 경우 같은 경우는 살짝 얘들을 8,700원을 한번 살짝 건들 필요는 있다. 그러면서 건드려고 다시 떨어지더라도 한번 살짝 건들 필요는 있습니다. 지금 시점에서는. 그래서 내일 만약에 올라가면 8,700원은 본다. 8,700원은 보고 있고, 실장이 만약에 떨어지면요. 지금 60일선이 아주 강하게, 60일선이 아주 강하게 지금 지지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8,390원이니까 여러분들은 한 8,400원 되면 좀 잡아주라. 이 이하로 떨어지면 8,350원부터는 좀 잡아라. 8,300원이면 많이 잡고, 8,000, 자, 여기다 적을게요. 8,300원이면 아주 아주 많이 잡아라. 그러고 싶네요. 지금 이 구간에서는 지금 이 박스권 8,300원까지 이 박스권에는 당분간은 횡보해야 된다. 횡보하면서 150일선이 지금 박스권 안에 진입했죠. 8,700원 박스권 안에 진입했죠. 이 더 내려오게끔 하든가 아니면 이 아이가 8,500원까지 올라가게끔 하려면 지금 8,700원까지 올라갔다가 다시 한번 연출을 좀 해줘야 150일도 어느 정도 이야기를 해줍니다. 이러면서 이 박스권에서 당분간은 이렇게 횡보를 좀 하는 게 이 아이한테는 지금 나왔습니다. 아셨죠? 여러분들한테도 나왔습니다. 왜? 바로 위에는 지금 묵직한 저항 90일하고 120일이 존재하고 150일 저항도 좀 많이 거셉니다. 아셨죠? 그러고 여러분들이 텔콘을 해석하면 되고요. 당분간은 횡보한다. 하나 그 횡보 구간이 8,700원에서 8,400원 정도 지금 선에서는 봐주십시오. 이 구간에 횡보할 거다. 올라가더라도 떨어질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다. 실장님 많이 쳐 올라가면요. 쳐 올라가더라도 한 9,200원 정도는 보고 있어요. 왜? 여기가 저항이 너무 크니까. 아셨죠? 만약에 쳐 올라간다. 텔코는 9,200원 정도 보고 있다. 그러고 해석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알파홀딩스.
자, 알파홀딩스가 아주 잘 가고 있어요. 오늘 90일 살짝 건드려 놓고 다시 내려오는 센스. 알파홀딩스. 자, 11,750원. 11,750원. 자, 알파홀딩스. 알파홀딩스. 홀딩스. 자, 2월 19일 화요일장이죠. 자, 알파홀딩스 11,750원. 지금 알파홀딩스가 차분히 위로 올라가면서 90일도 살짝 건들고 이런 식으로 계속 쭉, 이 아이가 지금 아주 건들 건 다 건드려 놓으면서 아주 이쁜, 아주 이쁜 포즈를 취하고 있다. 그러면서 털 사람도 또 다 털고 아주 이쁘게 이렇게 취하고 있다. 여기서 또 흔들어 놓고 또 이렇게 흔들어 놓고 또 이렇게 하면서 지금 조만간에 이 아이하고 만나겠구나 이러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90일, 지금 90일이 외인이 알파홀딩스는 90일선이 외인이 많다겠죠? 외인이 많이 포진돼 있다. 90일선 외인이 많이 포진돼 있다겠죠? 그럼 이 아이를 좀 더 이렇게 흔들어서 할 수가 있습니다. 아주 미세하게, 그러나 거의 맞붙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아주 지금 잘 운영을 하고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천천히 캔들은 올라가면서 지금 150일하고 120일 이 저항이 가장 크다 했죠? 120일하고 150일 같이 맞붙어 있는 이 저항. 자, 이 저항이 얼마냐? 처음 보신 분 있을 수 있으니까 15,200원, 15,000, 아주 굳건하게 12,560원, 15,260원에 아주 굳건하게 있기 때문에 올라가더라도 얘는 그리고 바로 200일선이 또 움직이고 있다. 200일선이 또 천천히 내려와 가지고 이게 지금 같이 맞부닥치겠죠. 부닥치면 차라리 여기서 점핑해 갖고 올라가는 게 더 낫습니다. 이제 이렇게 하다 보면 지금 만약에 실장님 쳐 올라가면요, 쳐 올라가면 지금 선에서도 쳐 올라간다 해도 세 선이 너무 지금 띄엄띄엄 있고 여기서 한 번에 같이 저항이 있어야 갭상승해갖고 올라가기 좋거든요. 지금 알파가 움직이는 걸 보십시오. 알파가 이렇게 갭상승해갖고 올라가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점핑해갖고 올라가는 경향이 좀 큽니다. 아셨죠? 점핑해갖고 올라가는 게 있기 때문에 이 아이가 붙으면 점핑해갖고 한번 좋은 이야기를 하지 않겠냐. 알파는 좀 기다릴 필요 있다. 그러면서 알파가 지금 하고 있는 것은 잘하고 있다, 잘 운영하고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일도 차츰차츰 이러면서 이런 형태 계속 흔들어가면서 90일도 더 내리면서 90일이 60일까지 떨어져야 되니까 그러면서 살살 약 올려가면서 할 일은 다 하고 있다. 그래서 털 것은 또 다 털고 이런 포즈를 취했어요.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 지금 알파는 좋은 이야기를 금방 조만간에 좋은 이야기를 꺼내려고 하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이 구간에서 겁을 내야 된다, 안 내야 된다? 응? 내야 된다, 안 내야 된다?
바닥 구간이잖아. 바닥 구간. 응? 바닥 구간. 그러잖아요. 바닥 구간. 물론 이 아이가 또 한 번 또 이런 식으로 연출해갖고 13,000원까지 올라갔다가 다시 떨어지고 다시 올라갔다가 다시 떨어지고 다시 올라갔다가 떨어지면서 200일선 더 한 번 더 건들 수 있겠죠. 이 구간에서 또 13,000원까지 쳐 올라가면 13,000원까지 봅니다. 13,000원까지. 이 숫자에서 13,000원까지 갔다가도 다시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아셨죠? 아니면 12,200일은 어떻게든 건드려 놔야 됩니다. 그러면 13,000원이네. 그래도. 예? 그래도 13,000원이죠. 그죠? 13,000원. 13,000원까지 쳐 올라갔다가 다시 떨어질 수 있다. 쳐 올라가면. 그럼 떨어지면요. 떨어지면 항상 잘 기억하세요. 11,500원 이하로 떨어졌을 때는 좀 집어줘야 됩니다. 아셨죠? 그리고 11,200원, 200원까지 떨어졌다면 좀 많이. 항상 알파가 한번 축 떨어졌다가 9,100원까지 떨어졌다가 올라가거든요. 또 다시 또 떨어졌다가 올라가고 또 다시 좀 여기 구간에 좀 약간 떨어졌다가 올라가는 이런 형태를 취하기 때문에. 근데 지금 봐서는 오늘도 장을 보시면 알겠지만은 그다지도 거의 뭐 깐죽깐죽만 하는, 그러면서 90일을 살짝 약 올리는 느낌만 나게끔만 하고 90일 하고 다시 떨어졌다가 다시 또 이런 식으로 취했잖아요. 그래서 그러기까지 안 떨어질 것 같지만은 그래도 여러분들이 11,500원대는 좀 잡아주고 11,200원이 많이 잡아줘라. 지금은 알파가 조만간에 좋은 이야기를 꺼내니까 여러분들이 그걸 알고 계시면 많은 도움이 되지 않겠냐. 그래요. 아무튼 그랬다. 오늘 좀 동영상을 제가 좀 빨리 가급적이면 좀 오늘은 좀 이게 시간이 남아서 빨리 올립니다. 올려가지고 어제도 좀 늦게 올라가는 관계로 뭐 새벽까지 잠 안 자고 기다리신 분이 있었더라고요. 아, 정말 감사하고 항상 제가 너무나 감사합니다. 항상 감사만 합니다. 예. 그래요. 아무튼 그랬다. 아무튼 오늘 장은 이제 뭐 내일부터 장이 풀리겠죠. 원래 오늘 장이 월요일에 한번 또 이렇게 연출하고 화요일, 수요일 날 좋지 않겠냐 했더니 월요일 날은 뭐 그다지 별로 없더니 오늘 내 눈까지 왔는데 눈에 그냥 내 또 같이 던져버리는 이런 장을 연출했습니다. 수요일부터는 좋을 거라 봅니다. 아무튼 스물스물 물량이 이제 들어올 거니까요. 여러분들이 그러고 알고 잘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파이팅 하시고요. 주식장에 대해서 너무 겁먹지 마십시오. 뭐든지 어떤 것이든 다 안 되는 게 없습니다. 아셨죠? 항상 마음에 있습니다. 마음.
그리고 항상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사람이 돼야 됩니다. 그걸 강조해보고 싶다. 자기 자신을 사랑한 사람이 넘도 사랑할 줄 압니다. 아셨죠? 여러분들은 최고입니다. 그래요. 아무튼 파이팅 하시고요. 또 항상 마지막에는 또 우리 실장님 살포시 꺼냅니다. 감사합니다.